현재 시각 우리나라 전역에 실제 공습 경보를 발령합니다.
제가 몰랐던 거를 진짜 많이 알게 됐어요. 네, 몰랐던 걸 너무 많이 알게 돼갖고 65레벨 되면 이게 열리거든. 이 공청석유라는 이걸로다가 하면 되더라고. 그래서 여기도 등급이 있어요. 등급이 있어갖고 랜덤으로 옵션이 부과되는 것 같더라고. 65레벨가 찍어지길 바랬거든. 1단계 때, 2단계 때, 3단계 때, 4단계 했거든. 그 신화가 하나씩은 나왔어. 신화가 하나씩 나왔는데 이 영웅세계로는 좀 만족을 못합니다. 그래서 요것도 수련해서 이 희귀 이상 등급이거든요. 신화 하나에 최소 영웅, 희귀는 안 쓸게요. 예, 그런 식으로다가 한번 영웅 세계도 잘 나오더라고. 경험치 획득. 경험치 획득에 이걸로 해야겠다. 초반에 경험치 획득 좋으니까 나중에 언제든 바꿀 수 있거든. 방어력 증가, HP 자연회복 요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 초반에는 경험치 획득이 무조건 중요하거든요. 혹시라도 진짜 이 미르 게임 플레이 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제가 지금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투력이 많이 낮았어요. 근데 오늘 아침 보니까 랭킹 20이더라고. 기본적으로 마령부에서 이거 아이템을 녹이기 전에 형들 순서가 있더라고. 이 보감을 먼저 눌러주셔야 돼요. 보감. 예. 보감을 먼저 눌러주셔갖고 혹시라도 기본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지 요거 확인하고 눌러주시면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컬렉션 박을 수 있는 보감템들도 잘못해갖고 이거 날릴 수가 있어. 그래서 일단 기보에서 마령부에서 기본적으로 이 아이템, 내 아이템이 아닌 것들은 기본적으로 요렇게 좀 녹여주면 되더라고요. 그러면 마령부 얘가 이 성장이 되면서 능력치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요런 것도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한 번에 막 이렇게 세지려고 하면은 되게 비효율적인 과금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어저께 진짜 방송하면서 허우적허우적거리면서 영감님 마냥 허우적거렸잖아. 그 무공을 잔뜩 배웠어요. 무공. 저 원래 무공 4개밖에 없었잖아요. 근데 무공 이거 다 배웠어요. 알고 봤더니 보스를 잡아서 얻는 게 아니라 기본 무공들은요, 그 마을에 가면 무공 상점이 있어요. 금전이라고 하죠. 여기는 골드가 아니라 금전이라고 하더라고요. 금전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금전 구입은 혹시라도 모자르시는 분들은 상점에서 다이아로다가 금전을 요렇게 구입할 수가 있어요. 뭐 5,000 다이아에 500만 금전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패키지 구성품들이 하루하루 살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. 영지버섯. 영지버섯은 말 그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영물에서 레벨업을 시켜주는 그 아이템이고요. 그리고 일반 내공 보급 상자 같은 경우도 이것도 하루에 서버당 1간 5개씩 구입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즉시 이동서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뭐 축순 같은 이런 거고. 그리고 무엇보다 빠르게 레벨업을 하려면 이 시공문 있지 않습니까? 시공문에서 마룡의 정각, 요거는 무조건 필수적으로다가 소탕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그래서 패키지 상품을 좀 알차게 좀 준비했습니다. 예, 알차게 좀 준비를 해봤어요.
그리고 어저께 저 같은 경우 다이아로 생으로다가 보패를 샀잖아요. 근데 몰랐는데 잘 꼼꼼히 살펴봤더니 보패 55개 상자짜리가 있더라고. 그리고 물약 상점 가져갖고 물약 상점에서 세팅을 할 때 중요한 게 버프 물약이 총 3개가 있어요. 버프 물약이 총 3개가 있는데 그 3개는 무엇이다? 저 지금 이거 질풍의 물약. 이게 말 그대로 이속 10% 올려주고 공격속도 올려주고 지속시간은 1800초, 30분이죠. 저 같은 경우는 100개씩 세팅했어요. 그리고 요놈 같은 경우에 이제 명중력으로 올려줘요. 명중력, 집중의 물약. 집중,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이 기연, 미래전설 2에서는 이 기본 베이스 물약이거든요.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파괴 물약. 예, 파괴 물약이라 갖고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공격력을 계속 올려주는 거예요. 공격력 플러스 25에다가 그 다음에 치명 플러스 60, 이렇게 3개. 이속 올려주는 거 있고, 그리고 명중 올려주는 거 있고, 공격력 올려주는 거, 이렇게 3개가 있다. 자, 그리고 오행이죠. 예, 오행은 이거는 이제 기본 베이스예요. 기본 베이스여갖고 오행은 이렇게 강화는 계속해서 꾸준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강화 불이 들어왔네. 근데 이 강화 같은 경우에는 이 본인 레벨에 따라서 강화할 수 있는 수치는 정해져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신법 같은 경우에도 연속 강화해줘야지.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백보 해갖고 이 설삼과 자연의 숨결 요거가 되면서 올려주는 거예요. 이걸 계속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다 보면은 나중에는 뭐 좀 더 다음 단계가 되고 이 태극 신법서도 올라갈 것 같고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요런 것들이 투력이 계속 올라가거든요. 경험치 획득량도 올라가니까 계속 하자고요. 이게 왜 재밌냐면 기존에 있었던 미르랑은 또 완전 색다르다 하더라고요. 어제 방송 보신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로다가 미르를 했었는데도 모르겠대요. 그러니까 어저께 이제 새로 그거 된 거니까 점점 점점 좀 성장해가고 점점 게임도 좀 이해도도 좀 높여가면서 문파 그것도 좀 해갖고 예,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자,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.